성주 참외 발전을 위해서 자, 참외 어, 강사님들 소개 한번 해봅시다. 자, 어, 이분은 명인이세요. 명인. 음, 보시면 어, 다온 농장의 이명화 명인님이시고, 이게 이 올해 구월 십구일 날 어, 칠곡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했는 자료래요. 음, 이게 지금 자료가 음, 보시면 음, 이게 지금 일 부고 어, 그리고 이게 이 부입니다. 자, 일, 이 부로 되어 있는데 어, 제가 본, 어, 참외 교육 관련된 자료 중에서는 제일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생각이 같진 않아. 뭐 충분히 모든 사람들 생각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. 음, 하지만 충분히 기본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을 어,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추천을 해봅니다. 자, 제가 링크를 달아 드릴게요. 필히 한번 봐보세요.